안녕하세요, 부지런한소입니다. 자, 스케치업 tutorial 55번 스케치업으로 동영상 만들기 세 번째, 움직이는 어떤 객체가 움직이는 애니메이션을 만들어 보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처음 시작할 때 솔직히 <laughs> 이렇게 55번까지 올 줄이는 생각을 안 했었는데 하다 보니까 자꾸 말이 많아지고 설명해야 될 부분들이 자꾸 많은 것 같아서 55번까지 왔는데 제약은 없으니까 한번 하는 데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어떤 카메라가 움직이는 애니메이션 씬 설정하고 하는 것들을 살펴봤고요. 그리고 두 번째 살펴봤던 내용들은 씬별로 시간 설정을 다르게 해서 1조 분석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똑같은 애니메이션 출력이지만 쓰는 용도에 따라서 만약에 1조 분석을 프레젠테이션을 해야 되는 경우에 어떤 동영상을 만드는 방법과 또 그리고 카메라가 움직이는 어떤 이런 동영상을 만드는 방법, 이런 것들이 조금 조금씩 차이가 있고 조금 조금씩 쓰는 게 다르다는 것을 이제 이해를 하실 겁니다. 자, 오늘 살펴볼 내용은요. 자, 일단 애니메이션의 씬 매니저 화면인데요. 씬 매니저 화면을 보시면 여기 보시면 Properties to Save라고 해서 이제 씬에 저장될 항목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camera location, hidden geometry, visible layer, layer가 보이고 안 보이고 설정되어 있는 거, 그 다음에 hidden geometry, 숨긴 객체들, 그 다음에 active section plane, 뭐 style, shadow, axis location, 뭐 이런 식으로 다양한 내용들을 씬에 포함시킬 수도 있고 뺄 수도 있습니다. 자, 일단은 뭐 다 체크가 돼 있다는 가정 하에서요. 자, 지금 요 같은 경우에는 뭐 간단한 거실 TV장인데요. 보시면 이렇게 서랍이 다 따로따로 이렇게 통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서랍이 만들어져 있고요. 이런 식으로 서랍 홈까지 이렇게 파져 있는 이런 상태입니다. 자, 그래서 물론 이렇게 닫혀 있는 거지만 서랍까지 다 만들었기 때문에 이 서랍이 이런 식으로 미닫이로 열리는지 여닫이로 열리는지 어떤 이런 것들을 표현하고 싶을 때, 보여주고 싶을 때 이런 식으로 만약 서랍이 앞으로 이렇게 쑥 빠져나오는 동영상을 만들 수 있다면 상당히 효과적으로 서랍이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구나 라고 하는 걸 보여줄 수가 있겠죠. 이게 뭐 사실 고정인지 아닌지 뭐 이렇게 잘 모르니까요, 이미지상으로는. 그래서 동영상을 이용한다면 그런 부분도 충분히 설명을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위에 보여드렸던 뭐 동영상들은 제가 이제 간단한 옷장을 가지고 제가 문이 이렇게 열리고 문이 열린 다음에 서랍이 튀어나오고 뭐 이런 것들을 동영상으로 만들어 봤는데 결국은 다 이런 방법들의 응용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만드는 간단한 원리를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쪽 제일 끝에 있는 서랍으로 할까요?
자, 서랍이 복사를 합니다. 이런 식으로. 자, 완전 빠지면 그러니까 뭐 한 요 정도만 할까요? 예, 한 500 정도만 나가면 되겠네요. 500을 내보내 놓고 나누기 5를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복사가 되죠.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지금 서랍이 복사가 됐습니다. 자, 결국은 애니메이션이라는 건 그 씬 단위 어떤 반복, 흔히 말하는 노가다성 작업이기 때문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View에 애니메이션에 add scene을 하나 추가를 했습니다. 추가를 했고요. 자, 하나 더 추가를 한 다음에 자, 2번에서 1번에서는요. 자, 얘를 지금 hide가 저 같은 경우는 H로 단축키를 저장을 했으니까 단축키로 한번 빠르게 숨겨 보겠습니다. Hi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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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de. 닫혀 있는 상태죠, 일단. 자, 그래서 업데이트를 해놓고요. 자, 씬 2번에서는 자, 제일 안에 있는 얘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요렇게 한 칸 튀어나온 것처럼 요렇게 hide를 시켰다는 얘기입니다. 요런 식으로요. 자, 그래서 일단 업데이트 하나 add를 추가를 해놓고요. 아유, 지금 업데이트를 안하고 추가를 해버리니까 이렇게 됐는데, 자, edit에 unhide all이라고 해놓고요. 자, 씬을 미리 만들어 놓고 하죠. 자, 편하게 뭐 한 6개까지 이렇게 만들어 놓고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2번에서 다시요. Hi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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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de 해서 얘를 업데이트 해놓고, 3번에서는 아유, 3번이 자, edit, unhide all 해서 3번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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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3번을 업데이트 해놓고요. 4번은 하나, 둘, 셋, 하나, 둘 요렇게 숨긴 게 되겠죠. 자, 업데이트 하고요. 자, 5번은 하나, 둘, 셋, 넷. 자, 요렇게 업데이트를 해놓고요. 6번은 자, 하나, 둘, 셋, 넷 다 열린 것처럼 요런 식으로 업데이트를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 자, view에서 애니메이션에 플레이를 해보시면 서랍이 한 칸씩 하나, 둘, 예, 결국은 안 보이게 숨기는 거니까요. 해당하는 것만 보이게 이렇게 튀어나오는 것처럼 보이게 된다는 겁니다. 물론 서랍이 마우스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스르륵 슬라이드 되는 것처럼 빠지면 좋겠지만, 이렇게 스케치업 같은 경우에는 어떤 timeline이나 이런 기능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만들기는 힘듭니다. 뭐 아주 좀 디테일하게 한다면 예를 들어서 씬을 7번을 하나 추가를 하고요. 얘를 뭐 다시 얘를 이런 식으로 500만큼 뽑고 얘를 뭐 나누기 한 50? 이런 식으로 해서 하나하나 일일이 다 50번 작업을 하면 그나마 좀 부드럽게 빠지고 부드럽게 들어가는 거 할 수는 있을 겁니다. 그러나 필요 이상의 솔직히 좀 중노동이라 생각을 하고 스케치업에서 이런 것들을 굳이 이렇게까지 구현을 한다라는 건 좀 욕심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있고요. 이렇게 작동할 것 같으면 이런 식의 Animation 기능을 지원하는 프로그램을 스케치업에서 모델링을 간단하게 빨리 하신 다음에 어떤 그러한 프로그램으로 넘어가서 작업을 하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이거를 씬을 50개씩 만들어 가지고 작업해야 될 어떤 그런 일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해서요. 자, 윈도우의 Model Info에 보시면 자, 여기 걸려 있는 거죠. 그래서 요 두 개의 시간을 적절하게 조절을 하시고 export 시키시면 지금 그 튜토리얼 게시판 위에 예제 화면처럼 문짝이 열리고 뭐 서랍이 튀어나오고 하는 것들을 간단하게 만드실 수 있습니다.